야, 이거 무슨. 뭐야, 오늘 내가 주인공이야? 왜 나만 일찍 끌랐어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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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아, 삭제. <laughs> 왜, 진짜 왜? 아이 뭐야 지금 배신자 다 모였잖아. 아 진짜. 어? 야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뭐 하셔서? 하셔서. 오늘 아 형들 왜 왔어요. 아, 뭐 어? 어? 야, 오늘 나특만아니 오늘 나 특징인 줄 알고 오늘. 어쨌든 우리 셋이 지금 이가 야, 이서한 돌자, 한돌 야, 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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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미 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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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미 항상 주인공 꿈꾸며 서로 배신만 하던 자네들이 너무 안쓰러웠다네 세상에 잘못했어요!! <laughs> 아!! 아!! 다 왔다고 생각했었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3인방에게 기회를 주겠네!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 <laughs> <주제비>. 최종 <laughs> 장소에 있는 보물상자를 열어 우승 상품을 <laughs> 찾고 미스. 이번 방송의 주인공이 되겠다! 예스! 예스. 예스. 이 가방 안에 있는 200개의 열쇠 중에서 공성될수 있는 200개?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뭐야? 잠깐만 열었습니다! 200개 열쇠 우와! 이거 제일 비싸요 이 중에서 하나라고? 200개 열쇠 중에서 공성될수 열쇠는 <목소리> <우와! 목소리> <목소리> 열쇠 하나 각 미션에서 성공할 때마다 가짜 열스의 네. 번호를 알려주어 진짜 열쇠를 추출할 수 있게 도와주겠네. 아... 신석희 미션을 성공하지 못할 경우에는 추격해오는 이 형사팀이 당신들의 이름표를 뗄수 있는 몽타주를 물줄기 위해 이번 미션에 최선을 다하도록. 먼저 여기를 보고 경주에 있는 경주 나혜석 총가서 경주 민철성이랑 나... 야, 야, 열쇠을... 같이 있던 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미션 할 때마다 네. 아닌 번호를 주는 거야. 그래서 그거 하나씩 하나씩 들고 있 그럼 미션이 1 9 9개야 아니겠지. 그치? 몇 번부터 몇번 없애고, 몇 번부터 몇번 없애고. 그러니까 응. 얘네들 우리를 어떻게 잡는다고? 몽타주를, 우리가 미션을, 자기는 미션 성공할 때마다. 몽타주를, 몽타주를 어떻게 한다고? 몽타주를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쟤네가 몽타, 우리의 거야? 몽타주가 있어야지 우리를 잡을 수 있잖아. 아. 우리도 우리 미션을 해서 열쇠를 몽타주를 딱 거고. 잡으면 바로 탈락인가 우리? 아니겠지, 아니. 아니겠지. 아니겠지, 뭘 하겠지. 야, 진짜 불안하다. 갑시다, 일단 갑시다그 음. 우리가 3년을 놓치니까 한번 팀을 하는거지 음. 이번 팀에 음. 우승 못하면 3년 걸려, 형 또. 그러니까. 다시 형, 본다. 그럼 그때 쉬운이에요, 석진이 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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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요, 이거 어떻게. 뭐야안라이타야라이타라고 아, 그래요? 아니, 팀원들은 언제 옵니까, 이거? 내가 단단히 지금 오면 말이야. 어? 어, 누구 오래? 아, 멍, 아, 멍영사. 어, 개영사. 개영사! 개영사 지금 몇 시작, 개영사! 멍영사! 몇 시냐고, 개 형사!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개 형사! 개 형사, 네. 몇 시야, 지금? 아, 먹형사, 아, 아, 우리 팀이고, 지금. 우리가. 어, 이 우리 팀이야. 형사, 오늘 형. 아, 우리 형사예요 여기 이 팀. 우리, 가이 팀이야. 우리, 저기, 손목이 얇은 사람만